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나안 성도교회 조천권 전도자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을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의 중요한 내용들을 한번 개관해 보겠습니다. 자, 베드로 사도는 성도들이 신앙과 정체성으로 인해서 당하는 고난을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이다. 또는 뭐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다, 이것이. 그 다음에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이런 여러 가지의 어떤 그 표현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베드로의 표현처럼 그리스도의 고난이라는 것은 사실 여기에 열거되어 있는 모든 어떤 그런 표현들의 성질을 다 갖고 있는 것이죠. 이는 이상한 일이 아니라 성도들에게 필연적인 일입니다. 나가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는 영광스러운 일이라고 베드로 사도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베드로 사도는 우리가 치욕을 당할 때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계신다고 증언을 합니다. 성도는 고난 중에 부끄러워할 이유가 전혀 없고, 그 다음에 지속해서 선을 행하고, 그 다음에 영혼을 우리 하나님께 의뢰를 해야 된다고 말을 하는 것이죠. 베드로 사도는 견고히 서서 이와 같이 강한 권면을 우리에게 좀 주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그 고난 자체가 끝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그 고난을 이겨낼 때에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때가 올 것이고, 그 다음에 또한 우리는 또한 그 믿음을 가진 자로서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할 때 그 자리에 축복받는 자로서 있을 것입니다. 물론 믿지 않는 자들은 그 심판이 징계와 벌의 자리가 되겠죠. 자, 그래서 성도는 지금은 고난스럽지만 장차 올 하나님의 영광의 때를 바라보며, 그리고 나의 고난을 통해서 밝아지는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그것을 통해서 내가 심판 때에 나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시고 나를 알아주실 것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존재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 사 장 십이 절로 십구 절 말씀의 이 장절들이 어떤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는가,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세 가지의 어떤 그 주제로 되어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 불같은 시험을 직면할 것이다 너희가, 아, 이런 얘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사람의 박해도 직면할 것이다 너희는. 그 다음에 또 뭡니까? 하나님의 심판장에도 있게 될 것이다. 자, 지금 하나하나 좋은 말들이 아니에요. 근데 그것들을 직면할 것이지만 너희들은 그걸 견뎌내고 이길 것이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종래 승리할 것이다. 자, 그래서 불같은 시험을 직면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에서는 우리의 핍박을 예견합니다. 사 장 십이 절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십삼 절로 십사 절 말씀은 우리가 비록 핍박을 당하지만 그 핍박 중에 우리는 기뻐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받는 고난이 뭐예요? 그냥 고통스럽고 죽, 죽을 수밖에 없는, 그냥 죽음으로 몰아져가는 그런 비존재로 몰려가는 고난이 아니고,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그리스도를 알아가는, 그리스도와 사귀어가는 그런 고난이 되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 고난은 미래의 영광이 되는 고난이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그 고난은 현재의 복을 의미한다. 이제 이렇게 베드로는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너희는 사람의 박해를 직면할 것이다. 이제 얘기를 하면서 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에서요. 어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너희들이 잘못 행하지 말아라. 그리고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또 부끄러워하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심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십칠 절로 십구 절에서요. 신자에게는 심판이라는 것은 뭐냐면, 어, 미래의 어떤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근면, 근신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너희가 그 심판을 알면서도, 알면서도 뭔가, 어, 그 고난을 잘 이겨내지 못한다면은 부끄러운 일이 될 것이다라는 어떤, 어떤 권고하는, 좀 약간 징계적으로 권고하는 그런 어떤 측면이 있어요. 고난을 겪지 못했기 때문에 막 징계하는 것이 아니고 다가올 건데 그거를 너희가 이겨내지 못하면 부끄러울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말하는 측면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권면하는 겁니다. 권고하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도 그것이 이렇게 어떻게 본다면 힘들고 어려운 것인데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얼마나 그것이 힘든 것이 되겠느냐. 그 사람들은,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심판대에 갔을 때 굉장히 고통을 당할 것이다. 너희들은 그것이 오히려 축복이 될 것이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고난받은 사람에게는 심판이 뭐가 되는 것이에요? 순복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장절로 저희가 이제 나눠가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절 말씀을 보면요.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 다음에 십삼 절까지 읽어볼게요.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다. 자, 우리가 여기서 좀 알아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사 장 십이 절로 십삼 절 말씀은요, 베드로전서 전체의 어떤 주제 문장 중에 하나입니다. 무슨 얘기냐면, 베드로전서는 지금 이 소아시아 지역에 흩어져 있는 신앙을 갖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갖고 있는 그 유대인들을 향해서 지금 베드로가 말을 하는 것인데요. 근데 지금 그 유대인들에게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가 시련을 당할 것이다. 예. 그래서 그 시련을 당하는 거를, 어, 나는 하나님을 믿는데 왜 나한테 이런 시련이 오지?
나는 하나님의 자녀인데 내가 왜 이 시련을 당해야 되지? 그렇게 이상하게 여기지 말아라. 그러지 말고 오히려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너희가 죄 없이 고난을 당하셨던 그 그리스도의 고난에, 그러면 좋은 거잖아요. 그 영광스러운 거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훌륭한 거잖아요. 너희도 그렇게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그를 기쁘게 생각하라. 그 다음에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그가 그, 그러니까 너희가 그 고난을 당하면 이제 그 예수께서 영광을 드러내시고 그 영광을 당할 때에 너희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존재가 되는 것이다. 이게 베드로전서에서 베드로가 하고자 하는 핵심, 핵심 어떤 생각이에요. 고난이 올 거야. 참아. 왜? 우리가 닮고자 하는 또 우리의 구세주이신 예수께서도 죄가 없지만 고난을 당하셨잖아. 하지만 그 고난이 그분에게 영광이 되었잖아. 승리가 되고 너희도 그렇게 될 거야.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자, 비슷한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오 장 십이 절을 볼까요? 오 장 십이 절을 보면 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내가 신실한 형제로 아는 실루아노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간단히 서서 권하고 이것이 참된 은혜임을 증거하노니 너희는 이 은혜에 굳게 서라. 이 은혜에 굳게 서라는 게 뭐예요? 고난을 당하더라도 이상히 여기지 말고 그 고난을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을 바라봄으로 승리하라. 이 말입니다, 지금 이 말. 자, 그 다음에 오 장 구 절을 볼까요? 오 장 구 절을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니라. 자, 누구를 대적하라는 거냐면 팔 절 말씀에 보면 대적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삼킬 자를 두루 찾아다닌다 그랬어요. 근데 그걸 갖다가 믿음을 굳게 해서 대적하라는 거예요. 굳건하게 대적하고, 즉 시련이 오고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그 사탄이 막 공격을 해오더라도 담대하게 대적하라. 담대하게 대적하고, 그럼 왜 그러냐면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했다. 근데 우리 그 고난 왜 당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한 그 고난을 우리가 감당하는 것으로, 우리가 함께하는 것으로, 그래서 그분이 그 고난을 통해서 얻은 그 승리의 영광을 우리도 이제 얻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베드로가 얘기를 하려는 것이에요. 시련하려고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자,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불시험이라는 것은 아주 극심한 시험인 거죠. 극심한 고난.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올 거라는 건데 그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것은 그리스도인들은 고난이 당연하다 지금 이렇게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리스도인들이 고난이 당연하다? 어, 왜 이렇게 말씀을 하실까? 자, 성도는 왜 그러느냐? 시련 가운데서 우리가 이제 믿음을 지켜내죠. 예, 믿음 지켜내는데 그것이 우리가 그 고난을 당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어떻게 돼요? 정금같이 정화가 되는 거죠. 그죠? 예, 우리의 이제까지 잘못된 부분들, 좀 잘못 생각했던 부분들, 또 복음에 대한 오해들, 또 하나님의 어떤 능력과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그 고난의 시련을 통해서 이제 정금같이 되고 우리가 제대로 이해하게 되고 그 다음에 제대로 저희 우리가 어떤 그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이제 갖게 되는 그런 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엔 뭡니까? 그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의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하게 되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왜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셨죠? 세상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그럼 우리는 왜 고난을 당하는 것이에요? 그 복음을 드러내고 그 다음에 그 드러냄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복음의 존재를 깨닫고 예수님의 존재를 깨닫고 그 다음에 그들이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또는 그 예수님이라는 그 희망을, 소망을 자기의 소망으로 품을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우리의 사역이잖아요. 네. 그것 때문에 또 고난을 우리가 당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우리가 고난을 당했을 때에 참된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습니다. 고난을 당하지 않으면 인간은 자기가 뭐 이렇게 남들보다 잘 되고 뭐 그 다음에 편하게 지내고 자꾸 이제 그런 데 가게 돼 있어요. 근데 고난을 당하면 어떤 것이 생각, 생기는 것이냐면 사람이 진실해져요. 고난을 당하면. 예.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어떤 나를 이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알게 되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것도 알게 되고 우리가 그 예수님의 사랑을 이제는 다른 사람을 향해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것으로 우리가 다가갈 수 있게 되는 어떤 그런 기회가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이 말씀을 하나 볼까요? 어, 빌립보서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다. 그러니까 우리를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우리가 믿게 하기 위해서. 믿는다는 뭐예요? 우리가 복음을 받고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해방되게 하기 위해서. 두 번째는 뭐예요? 고난도 받게 하기 위함이다. 아니, 왜 고난을 주실까요? 그 고난이 바로 세상을 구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하고 싶지 않습니까? 그들이 어떤 어둠과 그 다음에 그 어떤 그 이 정사와 권세에 억눌려서 또 그 아까 말한 그 우는 사자 같은 그런 어떤 사탄의 그 공격에 이 힘이 없어가지고 막 당하고 그 다음에 이 하나님을 모르고 그 다음에 예수님을 모름으로 그 죄 중에 빠져가지고 막 혼자 고통스러워하면서 소망 없이 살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어떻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살려낼 수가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의 고난을 통해서 하는 것이죠. 네, 그게 바로 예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우리를 믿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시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제 그런 어떤 뭡니까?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 예수님의 그 영광의 길을 따라가게 됐다는 것이죠. 그 우리 즐거워할 일이에요. 그래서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낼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합니다. 지금 이렇게 말을 하고 있죠. 자, 그러면 자, 우리는 지금 뭐 하라는 겁니까? 첫 번째는 이상하게 여기지 마. 고난이 올 거야. 지금 핍박을 예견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면 너희가 핍박이 온다면 그 핍박을 어떻게 생각하냐? 고난을 어떻게 생각하냐? 막 빨리 피하고 내가 막 그거는 막 하기 싫고 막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그리스도와 진정으로 연합해가는 어떤 과정일 수 있다. 그 다음에 그 고난으로 통해서 우리는 그 고난으로 만약 죽어버린다면, 그 고난을 그냥 고통만 당하다 우리가 그냥 끝나버린다면, 지는 거라면, 그건 너무나 진짜 어떻게 본다면 피해야 될 것이죠, 그것은. 근데 그게 아니라 고난은 미래의 영광을 담보하는 것이다. 그리고 고난은 현재의 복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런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십사 절을 보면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복 있는 자로다. 자, 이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욕을 받으면 뭐예요? 현재로 복 받는 자들. 현재에 복 받는 거예요. 그냥 그게 욕을 얻어먹는 게. 영광의 영. 왜냐하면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에게 있기 때문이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그분을 신앙하는 것 때문에 욕을 얻어먹습니다. 비방을 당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비방은 불이익까지 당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왜? 이 당시에 이 소아시아에 있었던 이 예수를 신앙하는 유대인들은 예수에 대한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 때문에 불이익을 당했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그것이 지금 베드로는 그 사람들한테 얘기하는 거잖아요. 너희가 비록 그렇게 비방을 당하고 욕을 얻어먹지만, 자, 그럴 때에 너희에게 누가 있는 것이 지금? 바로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것이다. 우리 그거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지 않다면 왜 욕을 얻어먹고 가만히 있겠어요? 안 하면 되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나 안 믿어요. 왜 이러세요? <laughs> 이러면 되잖아요. 근데 내가 욕을 얻어먹으면서도 이걸 한다는 거예요. 네. 오히려 그 욕을 얻어먹는 거를 기쁨으로, 아까 말한 것처럼 기쁨으로, 그 영광의 어떤 그 절차로, 그 다음에 내가 예수와 사귀고 예수를 더 알아가는, 예수와 함께하는 것으로 내가 안다는 거예요. 자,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지 않는데 어떻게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고 생각하고 그냥 견딜 수가 있겠어요. 예, 그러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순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설사 그곳이 지옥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그곳이 천국인 것입니다. 설사 천국 같은 곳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함께 하지 않는다면 지옥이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건 뭐예요? 내가 고난 중에 있지만 나는 천국의 삶을 살게 된다. 그런 것이죠. 여기 지금 보면은 십오 절에 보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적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약에 이런 일을 하게 되면 이거 악한 일들이죠. 당연히 고난을 받죠. 당연히. 예. 지금 사람에게 너희는 가뜩이나 지금 막 너를 보고 있어. 너를 지금 네가 아무리 착하게 지내도 지금 막 징, 뭡니까, 그 막 욕을 하고 비방을 하고 지금 너를 막 불이익을 주고 막 이럴 판인데, 지금 주목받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악행, 살인, 도적 이거 하는 순간 너희들은 완전히 이제 어, 뭐 그거 한 거 딴 사람이 한 열 번 뭐 벌을 받는다면 너는 한 백 번 벌을 받는, 아주 그냥 큰일 나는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잘못 행하는 어떤 그 행함에 대해서 근신하고 조심해야 된다. 경계해라. 당연한 말씀이죠. 예. 지금 뭐 비난의 대상이 돼 있는데 그래서 또 이런 짓을 하면 그건 정말 어, 힘들어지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렇게 만약 악행을 하면 그런 악행하는 게 하나님 계시겠어요? 그게 함께하는 사람이 아니죠. 그럼 그 사람은 그 자체로 이미 하나님과의 영에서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그, 그의 고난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고난, 예수의 고난에 동참하지 않은 고난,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 고난, 그것은 그냥 고난입니다. 그건 그냥 죽, 죽으로, 죽음으로 그냥 몰려가는 고난, 아무 보람도 없는 피해야 될 고난이에요. 그 피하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자초하지 말아라. 자, 그 다음에 십육 절 보겠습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은 즉 부끄러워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자, 우리가 고난을 받지만 잘못해서 받는 고난이 아니에요. 우리가 고난을 받는 건 오히려 그 사람들을 위해서 받는 거예요. 우리를 고난을 주는 사람들을 사실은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드러내고 예수를 신앙하는 것에 그 소망의 삶을 전하기 위해서, 그걸 증거하기 위해서 고난을 받는 거예요. 잘못하고 있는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부끄러워할 일이 없는 거예요. 아무리 뭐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 보고 잘못했다, 뭐 무슨 너희는 혐오 세력이다, 너희는 무슨 뭐 뭐 저 미신을 믿고 있는 사람들이다, 뭐 뭔가 잘못됐다 자꾸 얘기를 해도 우리는 그냥 그거를 기꺼이 고난을 받아들이되 부끄러워할 필요 없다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진리를 살고 있는 것이니까. 그리고 우리의 이 고난은 바로 너희를 위해서 하는 것이야. 우리가 지금 너희를 그 옥매고 있는 그 사탄에 대적하고 있는 것이야, 지금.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이 방법을 통해서 사탄을 이기는 거야. 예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가 부끄러워할 일이 뭐가 있습니까? 부끄러워하지 말라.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을 확증하시죠. 다시 베드로가 지금 이런 어떤 논리 구조가 많이 있어요. 이 베드로전서 보면. 자, 어떤 것을 확증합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얘기를 꺼내는 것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이 어떠하며. 자, 우리는 여기 우리에게 먼저 하면 이 심판을 우리에게 먼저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하나님을 믿는 신자들, 너희들도 잘못하면 그 심판의 어떤 그 심판의 조금이라도 잘못하면 그 심판의 대상이 될 수 있다. 물론 예수님께서 보혈의 피로써 우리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심판에, 우리가 죄인이지만 그 죄를 면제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심판의 어떤 석에 서게 된다. 예, 하지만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그 죄에서 면제된 것이죠. 하지만 너희는 죄가 죄인이야. 이 얘기 지금 너희 원래 본질은 죄인이야. 은혜로 너희가 구원을 받았지만, 그러니까 너희의 그 어떤 행위를 또 너희의 어떤 생각을 말을 그 심판석하면서 경계해야 돼. 지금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이라는 것은 믿는 성도에게는 뭐가 되는 것입니까? 경계가 되는 것이에요. 경계. 자기, 자, 자기 자신에 대한 정직한 어떤 자각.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대한 정말 그 은혜를, 은혜에 대한 또한 자각. 그것에 대한 감사. 이렇게 되는 것이죠. 또 그 의지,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이렇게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그 저기 뭡니까? 십팔 절을 보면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었으면, 겨우 받은 거예요. 겨우. 그것도 누구의 도움을 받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을 받아서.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요. 그걸 부인해, 이 사람들은 지금. 그러면 의인도 겨우 구원을 받았는데 경건치 아니한 자와 죄인이 어디 서겠느냐? 어디 서겠느냐? 심판석에 서요. 근데 그 사람들은 면제받지 못했어요. 죄를. 은혜 받지 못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옥으로 가는 거죠. 지옥으로. 자, 그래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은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부탁할지어다. 그래서 우리가 자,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받던 그 확증이 무엇이라는 것입니까? 내가 그 고난 중에 있으면서도 그 고난을 예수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알고 미래의 영광으로 내가 또한 깨닫고 그 다음에 그것을 나의 현재의 축복으로 받아들이면서 그, 그 믿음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하는 게 믿음이에요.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것을 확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
그렇죠? 그 확증하면서 사는 사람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거예요. 그게 내가 잘못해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고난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의 뜻대로. 아까 빌립보서 일 장 이십구 절 나왔잖아요. 예, 너희가 고난을 받는 그 은혜를 받은 것은 믿음뿐만이 아니라 고난도 받게 하려 합니다. 그게 하나님 뜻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는 그럼 고난을 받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선을 행하는 그 고난을 받지만은 그것에 의해서 막 비방하고 막 저항하고 막 악하게 굴고 이게 아니라 고난을 받으면서도 선을 행하는 것이에요. 선하게 대하는 것이에요. 예, 그래서 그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조물주께, 우리는 고난을 받지만 나는 선하게 대하면서 오히려 우리를 막 박해하는 그 사람들을, 그 영혼을 미쁘신 믿음, 우리가 신뢰할 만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로운 하나님께 부탁한다. 중보하라는 게 중보. 중보하라. 예. 불신자들에게 심판은 형벌이에요. 그러니까 이, 이 고난받은 사람들은 우리는 이미 지금 복을 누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걸 가지고 무슨 뭐 핍박을 받았다, 고난을 받았다고 해서 그걸 막 그 사람한테 막 저항하고 막 이게 아니라 오히려 중보하라. <laughs> 하나님께 그 영혼을 맡겨라. 자, 현대인의 성경으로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한번 쭉 나눠보면서 마치겠습니다. 자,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을 시험하려고 오는 불같은 시련을 당할 때에 마치 이상한 일이나 일어난 것처럼 놀라지 마십시오. 그 시련으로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게 되는 것이니 기뻐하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영광 중에 나타나실 때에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십사 절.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욕을 당한다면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것은 영광의 영이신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에게 머물러 계시기 때문입니다. 십오 절. 여러분은 아무도 살인과 도둑질과 악행과 남을 간섭하는 일로 어려움을 당하지 않도록 하십시오. 십육 절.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유로 고난을 받는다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오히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얻게 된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십시오. 십칠 절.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왔습니다. 심판이 우리에게서 먼저 시작된다면 하나님의 복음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의 마지막은 어떠하겠습니까? 십팔 절. 의로운 사람도 구원을 받기가 이처럼 어렵다면 경건치 않은 사람과 죄인들에게는 얼마나 더 어렵겠습니까? 십구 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라 고난을 받는 사람은 계속 선한 일을 하면서 그 영혼을 신실하신 창조주 하나님께 맡겨야 할 것입니다. 아멘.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